순복이! <coughs> 장난감 금지라 그랬어요. 지금 몇 번을 얘기해요. 목 아파요. 그리고 그렇게 자꾸 달려들면 가만히 있어요. 거기 누워요. 누우세요. 목 아파요. 봐봐요. 누워요. 와, 오늘 날씨 너무 좋다. 춥지도 덥지도 않고 아름다운 가을날 순복이는 지금 죽은 시인의 사에 키팅 선생님의 대사처럼 까르페 디엠 이 순간을 즐기고 있네요. 역시 요거 천재견 요거. 와, 목 두께는 아주 그 전성기 때 타이슨 선생님의 목 두께를 버금가는 거의 두께 같네요. 이거 개들개 타이슨인데 이거 순복이나 반전으로 암컷입니다. 암컷인데 이거 아주 근육이 아주 살벌합니다. 진짜. 이건 타고난 겁니다. 타고난 거 운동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타고난 근육견입니다. 아주 와, 순복이는 여기. 순복이 이거 파수꾼 모드다. 띠릿띠릿 띠릿띠릿 해야지. 밥값 해야지 너. 파수꾼 모드. 순복이 파수꾼 모드네. 밥값 해야지 순복이. 어이, 근육 봐라요 진짜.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랐네요. 순복이 근육. <laughs> 누렁이. 할아버지가 누렁이 하면 인사해야지 쉽게 오고. 왜 요거 문화견이 요거. 순복이 할아버지가 누렁이 하면 인사해야지 한번 짖어줘야지. 아이고 이거 왜 그럴까 이거. 혼자 먹냐 또. 그리고 아이고 요거 문화견이 되기는 틀렸네요. 문화견이 돼야 저기요 SBS TV 동물농장도 나가고 말년에 견생역전도에서 순복이 아주 행복하게 해피하게 말년을 보내야지. 안 그러냐? 아니면 저기 무술 액션팀 칸 거기 김정현 무술 감독님한테 순복이 영상을 찍어서 보내줄게요. 순복이가 개들개 이영걸 선생님이 돼서 아주 무슨 독소리를 하고 있다 지금. <laughs> 순복이 형이 얘기하는데 안 듣냐 너? 어? 독소리라도 형이 얘기하면 들어서 듣는 척이라도 해야 하라. 왜 그럴까요?
아, 진짜 평화로운 오후다. 날씨도 좋고 평화롭고 이게 행복이지 뭐가 행복이겠냐? 어? 또 개똥 철학 나오지? 어. 인간이나 동물이나 철학을 갖고 살아야 돼. 안 그러냐, 순복이? 어? 철학견 순복이 돼볼래? 어. 니체 책 좀 갖다 줄까? 어? 순복이. 이거 <laughs> 관심 없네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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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철학 얘기하니까 관심 없는 거 봐라, 요거 요거. 어? <laughs> 순복이고 왜 그럴까요? <laughs> 왜 그럴까요? 순복이 넓적다리 좀 만져볼게요. 이렇게 차분해지니까 얼마나 좋아요. 아이고, 진짜. 그래도 이게 지방이 많이 껴야 겨울을 따뜻하게 잘 보내죠. 안 그래요? 겨울 대비해서 많이 먹어둬요. 왜 그럴까요? 가만히 있어요. 아이고, 쪼그려 앉아있으니까 다리가 아프다. 야. 허리도 아프고 손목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. 나이가 들어가니까 안 아픈 데가 없네요. 순복이. 순복이.